오늘도 주일 일부 성찬 예배 가운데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최근 젊은 세대에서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디지털 디톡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디지털 기기에서 멀어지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TV를 보고 SNS를 하는 일을 중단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왜 유행하느냐? 그것은 디지털 기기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서 인간의 뇌가 무언가 하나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 때문입니다. 아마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기 전에 핸드폰을 사용을 하면 쉽게 잠들지 못하게 되지요. 또 잔다고 하더라도 깊이 자지 못하게 됩니다. 아마 이런 현상들을 통해서 깨닫게 된 사실은 더 나은 삶, 더 행복하고 평온한 삶을 위해서는 디지털 기기 사용을 어느 정도 제한해야 한다는 거지요. 그런 이야기들에 힘입어 저는 최근에 요한 하리라는 작가가 쓴 도둑맞은 집중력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이 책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스마트폰을 잠깐 내려놓고 세상을 누리라는 거죠. 스마트폰 보는 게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스트레스를 늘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참 인상 깊었던 부분은 책의 저자가 제안하는 해결책이었는데요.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하면 잠을 충분히 자는 것, 최소한 7시간 이상은 자야 되고 또 잘 때 꿈을 꿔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자연식에 가까운 음식을 먹고 정크푸드나 가공식품을 멀리하는 것, 또 온라인으로 사람을 만나지 말고 가급적이면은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얼굴도 보고 대화를 나누라는 것, 마지막으로 아무런 디지털 기기 없이 음악을 듣거나 무언가를 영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저 아무것도 없이 산책할 것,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참 기초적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것들이 충족될 때 인간의 삶은 더 행복해진다라는 이야기죠. 책을 읽는 내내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 기초다. 기본이다. 인간의 삶을 보다 행복하게 하는 것은 대단한 물질이나 대단한 명예나 대단한 성취를 이루기 이전에 그저 한 사람으로서 기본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잘 먹고, 잘 자고, 잘 놀고, 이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2024년 우리의 삶이 다 더 행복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더 잘 드시고 더 잘 주무시고 더 웃는 일이 많으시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조금 더 이어서 이야기를 나누면 책을 읽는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었는데요. 인간의 행복한 삶이 그저 기초와 기본을 잘 누리는 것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참된 기쁨도 어쩌면 신앙의 기초, 기본을 누리는 것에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누리는 신앙의 기본은 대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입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우리가 이 신앙의 기본 위에 서 있지 못할 때가 참 많다는 거죠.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힘들고 어렵고 심지어는 고통스럽기까지 합니다. 앞서서 인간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 먹고 자고 노는 일이 충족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나누었죠. 가장 기초적인 것이 가장 행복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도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을 누리는 것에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신앙이 힘이 들죠. 어렵습니다. 때로는 짐이 됩니다. 무엇이 문제인가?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잃어버린 것. 마치 요한계시록의 7교회 중 첫 교회였던 에베소 교회가 잃어버린 첫사랑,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던 것과 같이 우리의 사랑도 우리의 신앙도 기초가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인생의 끝에서 극적으로 구원받은 사람, 십자가에 달린 강도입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양 옆에 두 사람이 같이 매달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두고 행악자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32절에 보니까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이 행악자들 중에 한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서 옆에 있는 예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그리스도라 하지 않았습니까? 어서 당신 자신도 구하고 나도 좀 구해 주십시오. 그런데 이 말에 예수님은 어떤 대꾸도 하지 않으시죠. 오히려 그 말을 듣고 반응하는 사람은 반대편에 있는 행악자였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40절에서 41절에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그는 말하지요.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이니 당연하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다. 그분은 악한 일을 저지르지 않았다. 이것이 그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42절에서 그는 놀라운 믿음의 간청을 하지요. 이 한마디의 기도가 그의 삶을 바꿔놓게 됩니다. 42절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가 그 말을 할 때 예수님은 앞선 자와 다르게 입을 열어 반응하십니다. 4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오늘 소개하는 사람, 이 행악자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그의 죽음과 그 죽음 이후를 상상해 보게 되지요. 그리고 그 상상은 우리의 믿음이 되고 고백이 되기도 합니다. 이 행악자는 낙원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그리스도인도 그가 낙원에 들어갔음을 의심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행악자였습니다. 아마 헌금 생활을 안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는 주님을 쫓아다니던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지 못했을 겁니다. 비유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을 것 같아요. 또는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이들을 비방하거나 무시하거나 조롱하거나 심지어는 핍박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그가 낙원에 들어갔을까요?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봅시다. 아마 그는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가 고백하기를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다라고 말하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들은 이들이 십자가에 달린 걸 보면서 열심 당원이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주권 회복을 위해서 열심으로 노력하고 어떤 군사적인 계획을 꾸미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적어도 본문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들에게는 죄가 있었고 그 죄는 율법을 어겼든지 로마 제국의 법을 상당한 영역에서 범죄를 저지른 것이 분명하지요. 그래서 이들은 십자가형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한 적도 없고 예수를 쫓아다니지 않은 수준을 넘어서 그들은 그저 죄인이었다는 겁니다. 범죄자, 감옥에 갇힌 사람. 만약에 오늘날 우리가 그들의 이야기를 뉴스로 들으면 우리는 그들을 인간 말종, 인면수심, 살인마, 사회 부적응자, 사이코패스라고 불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가 낙원에 있을 것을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인가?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43절 다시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주님이 말씀하신 거죠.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리스도의 이 말씀이, 이 한마디가 그로 하여금 낙원에 들어가게 하고 낙원을 누리게 하고 낙원을 살게 하는 유일하면서도 완전한 조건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구원을 받습니까? 우리는 누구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재림의 그날에 나는 기쁨으로 일어섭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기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첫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갈라디아서 2장 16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예수의 말 한마디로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는 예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의 사랑으로, 그의 죽으심으로 의롭다 칭함을 얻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낙원에 이르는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저 스스로의 신앙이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여기서 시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점은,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을 믿기 시작하면 우리의 신앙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첫째는 우리의 신앙에 자유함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면 다 같은 사랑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어떤 형태의 사랑은 상대방을 파괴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조건적인 사랑이 그렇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이에게 말 잘 들어야 예쁘지. 밥 안 먹어? 너 밉다고 할 거야. 동생이랑 안 싸워야 착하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이의 존재 자체로 사랑해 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아이에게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어떤 행동을 하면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런 사랑의 형태가 반복적으로 아이에게 주입되면 아이는 부모나 양육자 앞에서 솔직해지지 못합니다. 사랑을 받아야 하기에 사랑받기 합당한 모습으로 자신의 가면을 쓰고 자신의 행동을 꾸미기 시작하지요. 아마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이 그렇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아주 엄격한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사랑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도 거룩한 척, 신실한 척, 의로운 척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신을 파괴하는 신앙생활이었죠. 그들의 보이지 않는 부분이 썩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냄새가 납니다. 거룩한 척 종교생활하는 이들의 삶은 언제나 악취가 가득하죠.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회칠한 무덤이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다릅니까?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무언가를 해야 구원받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해야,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아름다운 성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도 등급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더 좋은 등급을 받기 위해서 헌신해야 되고 종교적으로 신실해야 된다고 믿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만나는 예수님의 모습은 전혀 다르죠. 아무 조건을 채울 수 없는 한 영혼을 그저 주님은 낙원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의 말씀이 저에게는 이렇게 들립니다. 아무것도 못해도 괜찮다. 부족해도 괜찮다. 지금까지 죄인이었어도 괜찮단다. 그저 내가 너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달렸다. 나와 함께 낙원으로 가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서 어떤 모습이 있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니 얼마나 자유한지 모르죠. 이전에는 율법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매 순간 자신을 자책하고 죄성과 싸우고 그러다 패배하면 짙은 죄책감과 좌절감에 몸부림쳤습니다. 이런 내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을까? 마음속에 깊은 질문이 있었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을 믿게 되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율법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됩니다. 물론 내 안에 죄가 있죠. 여전히 끊어지지 않는 죄성이 있죠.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때로는 육체의 욕심과 구습에 얽매이고 좌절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탄이 아니라 감사가 나오기 시작해요. 이런 나를 주님이 사랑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런 나를 구원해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자유하기를 소망합니다. 죄책감과 두려움과 절망에 눌리지 마십시오. 연약한 신앙이라고 자신을 자책하지 마십시오. 그런 나를 주님은 사랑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낙원으로 인도하시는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믿으십시오. 로마서 8장 15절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오늘부터 우리의 신앙이 자유함 가운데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예수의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의 구원하심에 기초를 둔 신앙은 섬김과 헌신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듯이 누구나 손해보기는 싫고 이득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만날 때마다 얻어먹는 친구는 계속 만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볼 때마다 돈이 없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그 말을 잘 듣지 않게 되지요. 그런데요, 만나기만 하면 나에게 뭘 사주는 사람, 만나기만 하면 나에게 좋은 소식을 들려주는 사람은 보기만 해도 얼굴이 환해지고 전화에 이름이 탁 뜨는 순간 가슴이 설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때때로 경험하는 것은 신앙생활이 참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 지치죠. 육체적으로 힘든 것도 사실이지만 더 깊은 곳을 살펴보면 마음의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주를 향해서 헌신하고 섬긴다고 하는데 내 마음에 그것들이 손해처럼 느껴지는 거죠.
왜 나만 이렇게 손해봐야 되지? 왜 매일 나만 이렇게 고생하지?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죠. 상담도 받아봅니다. 기도도 열심히 해봐요. 눈물 흘려보고 새 힘도 얻어보지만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금세 돌아오게 됩니다. 무엇이 문제인가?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사라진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깊고 얼마나 넓은지를 잊어버리게 된 거지요. 그래서 자꾸 손해보는 느낌이 듭니다. 내 것을 퍼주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다시 확인하고 그 위에 서야 하는 거죠. 우리가 그의 구원을 확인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칩니다. 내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아마 다들 경험하셨을 겁니다. 가장 아깝지 않은 밥값은 고마워서 사는 밥값입니다. 가장 아깝지 않은 선물은 너무 감사해서 준비하는 선물입니다. 오히려 기쁩니다. 오히려 아쉽습니다. 이거밖에 못하는 게 아쉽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한다고 하면 섬김과 헌신은 아깝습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의 그 구원에 감격해서 드리는 것이라고 한다면 결코 아깝지가 않죠. 오히려 드릴 수 있으므로 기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오늘 십자가에 달려 인생의 마지막에 구원받은 이 행악자는요, 참 불쌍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 구원에 감사하면서 주를 위해 섬길 기회가 없었기 때문이죠. 또 다른 구원받은 사람 바울은 골로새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새 번역으로 골로새서 1장 24절 25절의 말씀 읽어보면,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 곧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워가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파하게 하시려고 내게 맡기신 사명을 따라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고난받는 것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괴로움을 겪는 것이 너무너무 기쁘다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기쁠까? 그가 주님이 주신 사명이기에 기쁘고 감사했으며 나를 구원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나를 써주시니 너무너무 기쁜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의 헌신과 섬김에 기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를 위해 섬기는 모든 사역마다 신나는 감사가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구원하심에 기초한 신앙은 고백이 있는 신앙이 됩니다. 제가 사적으로 몇 번 나누었는데요. 이 신당동은 저에게 잊을 수 없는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내와 처음으로 만난 곳이 신당동 신당역 12번 출구 올리브영 앞이었기 때문이죠. 아직도 기억나는 건 사실은 상왕십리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아내가 지하철을 잘못 찾았다고 해서 제가 상왕십리에서 신당역까지 걸어왔었습니다. 11월에 그 바람을 뚫고 걸어와서 12번 출구에서 만난 그녀에게 저는 반해버렸죠. 그래서요, 신당역에 갈 때마다 이야기를 합니다. 아내랑 신당역 지나가면서 여기 올리브영이네, 여보 기억나? 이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슴에 깊이 품은 것을 자주 말하게 되지요. 자주 고백하게 됩니다. 또 어떤 인생의 순간은 내 가슴에 사진처럼 남아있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의 구원하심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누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그 사건을 자꾸 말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구원하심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의 구원하심을 자꾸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 시절의 이야기이지만 계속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데, 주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하셨는데. 간증이라는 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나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말하면 그게 간증이죠. 그래서 만나는 이마다 이야기합니다. 뭐만 하면은 예수님이 날 구원해 줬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저 교회 가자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주님이 바꾸신 나의 삶의 이야기를 자꾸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구원받은 행악자를 천국에서 만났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와 대화를 나누면 그가 무슨 말을 할까요? 자기가 옛날에 얼마나 죄를 지었는지, 얼마나 나쁜 사람이었는지 이거 이야기할까요? 아닙니다. 저는 그가 십자가 위에서 있었던 자신과 예수님의 그 대화 이야기를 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그는 2000년 동안 천국에 올라오는 사람마다 그 천국문 앞에 서서 오셨어요? 제가요, 그 십자가 옆에 달렸던 사람인데요. 저 아시죠? 제가 누가복음에 나오는 그 사람입니다. 아마 그렇게 볼 때마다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도요, 그에게 듣고 싶은 이야기가 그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의 구원, 그 신앙의 기초 위에 선 성도는 계속해서 고백하게 되는 성도가 되지요. 그래서 십자가의 이야기는 결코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할 때마다 감격이 되고 새롭습니다. 왜냐하면 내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에서 모일 때마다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슴에 남는 하나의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오늘 바라는 것은 속회로 모이시고 또 카페에서 모이시고 애찬도 하시고 담소 나누시는 자리마다 주의 구원하심, 그것을 경험했던 날 십자가의 은혜를 받았던 그날의 그 사건을 함께 나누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의 신앙에 새로운 활력과 기쁨이 샘솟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새로운 한 해를 맞아 새로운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 광희문교회의 온 가족이 정말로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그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내 신앙과 앞으로 해야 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그저 주신 선물임을, 그저 조건 없이 나에게 주신 것임을 기억하면서 매일의 삶의 감사가, 모든 사역의 기쁨이 매 순간마다 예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